안녕. 네. 누나 왔어요. 아니, 언니지. 언니 왔어요. 양처럼 울어요. 야. 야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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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깨물어. 쪼꼬야. 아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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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내천자, 또, 아이. 어, 표정 봐. 오라, 오라. 어, 어, 표정 봐라, 표정 봐, 표정 봐. 어, 어, 오야, 오야, 오야. 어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. 어, 표정 봐, 표정 봐. 눈썹 봐, 눈썹 봐. 또, 또. 이마에 내천자, 또. 또 언니 때리려고. 어. 또 언니 못 때리고 오빠 때리려고. 어, 또 빈틈 보이는 거 보소. 안 된다, 안 된다 했다. 언니 깨물지 마라. 오빠한테 가서 시비 한번 풀어주고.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? 얘는 화나면은 여기 이마에 이 미간 <laughs> 아! 이 여기에 이렇게 내천자 짚어져요. 보이시죠? 이거 맨날 이렇게 돼. <laughs> 그래봤자 고양이죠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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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오빠한테 가서 시비 거네. 어이구. 백사자요? 아기 백사자? 고양이가 아니야, 얘는 사자야. 아야! 얼씨구 얼씨구.